진행하도록 할게요. 잠깐 바꾸고 Q&A. 자, 댓글부터 좀 확인하면서 답변을 드릴게요. 댓글로 질문 주신 분들이 계셔갖고, 자, 보시면은 황리치님 질문인데요. 자, 보시면은 XRP circulation supply 관련된 거를 질문 주셨네요. 전체 뭐 공급량 관련된 거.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검색되는데 XRP는 지금 뭐 리플사 기관 판매 물량, 유동성 공급 목적 풀리는 물량, 제드 판매 물량 등이 시장에 얼마만큼 풀리는지 궁금합니다 하시는데, 자, 직접적으로 리플사가 직접 나눠주는 건 없어요. 예. 다만 이제 퍼블릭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추적해서 아는 것들이 있는데, 일단 제드 판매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빗썸이라는 사이트 가시면은 도구로서 쓸 수 있는 겁니다. 예, 쓸 수 있는 도구가 있으면 다른 거 쓰셔도 돼요. 예, 저는 편의상 빗썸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조회를 할게요. 여기 가시면은 닉네임으로 계정을 검색할 수 있어요. 그래서 타코스탠드라는 닉네임을 가진 계정이 있는데, 이거 검색하시면 바로 이게 제드가 파는 물량입니다. 예. 자, 보시면은 오늘도 이 제드, 예, 조카 신발 크레파스 같은 놈, 오늘도 170만 개를 팔았네요. 어제도 170만 개. 아주 열심히 팔고 있죠. 이 제드 나쁜 새끼. 보시면은 이거를 다 계산하시면은 제드가 뭐 한 달에 얼마 팔았는지 계산이 다 되세요. 그래서 이 계정에서 나간 거를 계산해 내시면 되는데, 계산은 예,
박종근 01093220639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이 계산은 제가 데이터 리플 API라는 걸 설명드린 적 있죠, 여러 번. 자, 여기에서는 query를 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런 거를 보면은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거는 뭐 하루하루 이렇게 가시적으로 보는 거 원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황리치님이 그런 거 원하실 수 있잖아요. 2월 달 동안 이 계정에서 빠져나간 XRP, 그게 이제 제드가 판매한 걸 테니까 2월 동안 그걸 알고 싶어. 예, 이런 추상적인 질문을 했을 때 그 데이터를 추출해낼 수 있는 게 바로 이 리플 데이터 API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뽑아낼 수 있어요. 어디 보자. Payment, get payment, get account payment. 요걸로 보면 되겠네요. 자, 요걸로 봅시다. 자, 대신에 이거는 좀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야 돼요. 예.
근데 이거를 하는 거를 왜 이렇게 짭니까? 물어보는 거를 설명하다 보면 오늘 끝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모르신다면 나중에 별도로 질문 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HTTP 형태로 URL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서 query를 만들고, 어드레스 부분은 주소니까 바로 이 타코 스탠드 주소를 넣습니다. 이 부분에 넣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그대로 조회도 나와요. 뭔가 나옵니다. 근데 이건 보기 힘들죠. 이거는. 예. 지금 아까 이 보였던 거를 이런 식으로 JSON이라는 데이터 형태로 해갖고 출력을 다 해주는데 이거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뒤에 이 파라미터 값들을 이용해서 보는 거죠. 자, 파라미터 값 이용할 때 이런 식으로 느낌표 주고, 스타트가 이제 날짜를 설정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2월부터 보고 싶으면 2020년 스타트는 2020년 2월 1일 0시 0분 0초. 왜냐면 우리는 그 제드가 2월달 동안 다 판 거를 보고 싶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그리고 엔드는 오늘날로 하면 되겠죠. 2월 21일 23시 59분 59초로 잡읍시다. 네, 이렇게 하면은 시간 설정은 다 됐어요. 2월 한 달 동안이죠. 오늘날까지. 그리고 타입은 당연히 나간 거예요. 저 계정이 받은 게 아니라 저 계정에서 밖으로 나간 거, 판매한 거를 봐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포맷. 우리가 쉽게 보려면은 CSV라고 아까가 JSON이거든요. 저거는 보기 힘들어요. 예, 그래서 CSV 형태로 엑셀로 쉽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주문을 합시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면은 넣어요. 엔터 눌러. 그러면 엑셀 파일로 떨궈주죠. 그죠? 자, 그래서 저장을 하고 읽어냅니다. 짠 하고 나왔죠. 그죠? 2월 한 달 동안 시간이랑 다 써있죠. 예, 시간. 그러니까 이 하루도 쉬지 않고 맨날 팔았어요. 한 번씩. 그죠? 예. 자, 그래서 이것들을 볼 거예요. 얼마나 팔아제꼈는지 한번 봅시다. 자, 보기 편하게 이런 식으로 전환해주고, 자, 여기 amount, 예, 양이죠. 이거를 다 더하면 되잖아요. 그죠? 예, 이거를 다 더해봅시다. sum을 하는 거예요. 는 sum 하고 요거를 다 더하고 싶어요. 이렇게. 예, 딱 나왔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단축키가 딴 걸로 바뀌어 있어서 그렇죠? 자, 보기 쉽게 천 단위 구분을 해주고요. 자, 나왔네요. 자, 2월 1일부터 2월 21일, 2월 21일이 아니죠? 2월 20까지, 2월 20일까지 2월 한 달 동안 제드가 판매한 건 2200만 개 정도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뽑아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 기간에 만약에 뭐 2013년 또는 그 이전부터 시작해서 하면은 리플사가 제드한테 법적 소송 이후에 본인들이 제드 물량을 직접 관리하면서 대신 판매를 해줬거든요. 제드가 원하면은. 예, 그래서 그 합계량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원하면 한번 보실까요? 보시죠. 예, 그것도 한번 봅시다. 우리 이왕 이렇게 된 거 보고 갑시다.
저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합시다. 14년부터 해보죠. 네, 그 최종 그 final settlement가 14년 5월인가 6월인가 그래요. 근데 이때부터 합시다. 14년 이때부터 하고 limit를 최대한 끌어올려야 될 거예요. 왜냐면 생각보다 많을 수도 있거든요. 많을 거예요. 다 출력 못할 것 같긴 하네요. 한 1000으로 하고요. 이게 맥시멈입니다. 왜 end하고 이런 식으로 합시다. 다 표기 안 될 것 같은데. 자, 나왔고요. 볼게요. 얼마나 많이 팔아제꼈을까요? 자, 시간을 봅시다. 2014년 3월부터도 있네요. 이때부터 한 것 같거든요. 근데 currency가 그게 아니네. XRP가 아니네. 네, 요거부터 봐야 되는데 위에 쓸데없는 데이터가 꼈네요. 이거 USD도 필요 없고 XRP만 보면 되는데 이게 다 나오나요? 다 나오네? 가 아니네요. 잘리네요. 그러니까 1000건이 넘어요. 판매한 게. 그러면은 일단은 최대가 1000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계산하고 나머지 기간을 추려내갖고 합산하면 제드 20기가 얼마나 팔았는지 답이 나옵니다. 한번 우리 계산해 봅시다. 얼마나 팔아제꼈나 총. 보죠. 이왕 이렇게 된 거 봅시다. 네, 여기서 BTC 다 빼고 XRP만 놔두고요. 나는 제드가 싫어. <laughs> 아, 진짜 오지게 많이 팔았네. 욕 나올 것 같네요, 진짜. 이 사이코 같은 놈, 진짜. <laughs> 사이코 후레쉬 같은 놈. 야, 오지게 팔았구만, 진짜. 난 네가 싫다, 제드야. 아, 이거 힘드네. 여기다 그냥 더 할게요. 여기다 옮겨놓고 더 해버릴게요, 썸을. <laughs> 쉽지 않구만요. 아, 뭐 이렇게 많이 팔았어. 어이가 없구만. <laughs> 아유, 씨, 많이도 팔아갖고 진짜. 뭐야, 얼마나 팔았어 너. 자, 잠깐만요. 서식. 100만, 1000만 원. 자, 5억 400만 개. 일단은 여기다 옮겨놓읍시다. 자, 6월 25일까지 5억 400만 개 정도 되고요. 2000 몇 년이었죠? 진짜 오지게 많이 팔았구만. 아, 화나네 또 이걸 보고 있으니까. <laughs> 아, 열받아. 네, 6월 25일까지 했죠. 6월 26일부터 하면 됩니다. 2019년 뭐 이렇게 많이 팔아 제꼈어. 나쁜 놈아. <laughs> 자, 6월 26일 0시 0분 0초. 네, 됐죠? 그래서 다시 나머지도 추려내서 더하면 이제 제드가 리플사의 소송 이후에 총 판매한 게 합산이 나옵니다. 이 더러운 놈. 다 나왔죠? 나머지는 다 XRP 테니까 그냥 바로 더해버리면 되겠죠? 자, 는 sum. 네, 어차피 계산해내도 기분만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아, 거의 2억 개 팔았네, 남은 기간에. 엄청 오지게 팔았구만. 샹놈의 새끼 정말. 자, 요거예요. 나왔어요. 한 7억 개 팔았구만. 야, 이 징한 놈 진짜. 네가 싫다 제드야, 나는 네가 싫어, 정말 싫다 나쁜 새끼. 7억 개. 자, 제드가 7억 개나 2014년 3월부터 팔아 제껴놓고는 한다는 얘기. 최근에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죠? 나는 리플사를 망하게 할 생각도 없고, 그리고 XRP를 망하게 하려고 하지도 않았다. 그리고 내가 판매한 거는 가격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라는 변을 했었죠, 인터뷰 때. 샹놈의 새끼. 자, 근데 여러분들 재밌는 건 말이죠. 자, 일단은 2014년 3월부터 오늘날까지 제드가 7억 개나 팔아치웠다는 거. 네, 각각 팔을 때 가격은 모르겠어요. XRP 개수로는 지금 예, 몇 억 개? 7억 개. 자, 그리고 재밌는 건요, 여러분들. 아, 제드, 라센. 자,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제드가 변명한 게 얼마나 뻥인지를 보여드릴게요. 네. 제드가 말한 거는, 자, 데이비드 슈왈츠가 왜 제드가 회사를 떠났느냐에 대해 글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그거를 보면 되게 재밌습니다. 라센이란 키워드를 빠야 되나? Left. 어? 그거 지웠나 본데? 제드 맥칼럽 떠난 거 스텔라? 아, 여기 있구나. 네, 여기 있다. 자, 요 글을 쓴 적이 있거든요. 예, 누가 질문을 했어요, 여기다가. 왜 제드 맥칼럽 스텔라, 아니, 리플사를 떠나가고 스텔라 시작했느냐, 여기에 대한 답변이 있어요. 예, 여기 했는데, 여기 써있죠. 예. 제드가 리플사를 어떻게 하기를 하고 싶어 했다고요? 페이스북에 give it away, 예, give it away를 하고 싶어 했다. 근데 리플사는 그럴 생각이 없었다. 예.
이 얘기 나오고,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네, 제드가 쫓겨나갖고 처음에 한 게 뭐라고요? 이거 안 돼갖고 쫓겨났어요. 그래서 스텔라 만들었는데 여기 써있죠. clone 버전이라고. 그러니까 XRP 그 당시에 소스 코드를 그대로 가져다가 쓴 거죠. 똑같이. 자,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 써있죠. 제드는 어떻게 했다고요? 네, try to dump, dump를 시도했다고. 그 XRP를 quickly 빠르게. 네, 그래서 리플사가 어떻게 했나요? 덤프 시도하니까 리플사가 acted 뭐라고 했죠? Stop him이라고 돼 있죠. 예, lawsuit 돼 있죠. 그러니까 법을 통해서 그 행동을 막으려고 했다고 했죠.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지만은 2014년이랑 2016년에 두 번이나 법정 공방을 펼쳤어요. 제드랑 리플사랑. 그리고 얘기하죠. 예, 뭐라고 얘기합니까? 리플사한테 오히려 고마워야 된다는 얘기를 해요. 왜냐면은 제드 XRP 그때 다 덤프했으면은 낮은 가격에 다 팔았겠지만 지금은 엄청난 가격을 갖고 있잖아요. 그 당시에 비하면은. 그래서 여기 뒤에 나와 있지만은 제드는 그때 어떻게든 팔아치우려고 했지만 리플사의 법정 공방 때문에 막혔잖아요. 법적으로. 그래서 오히려 부자가 된 케이스다. 아이러니 케이스다. 이에 대한 얘기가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엿보이는데 그놈은 진짜 리플사 망하게 하려고 앙심을 품고 망하게 하려고 덤핑을 했었어요. 근데 그걸 막은 건 오히려 리플사거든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오늘날 저딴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나는 리플사 망하게 하려는 적도 없고 자기가 팔아서 가격 하락하는 적도 없다 이런 뻔뻔한 얘기를 할 뿐 아니라 더군다나 그 당시에 팔았으면은 오늘만큼 부자가 못 됐을 텐데 리플사가 막는 바람에 아이러니하게도 부자가 됐거든요. 엄청난 부자가 됐죠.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제드 맥칼럽이. 아, 열받네. 볼 때마다 열받네. 진짜 와, 이 될 놈은 된다 이걸 느낄 수 있는 게 제드 맥칼럽 보면 딱 그래요. 저때 이 사기꾼 놈이 다 팔아치웠으면은 이렇게 부자도 안 됐을 텐데 아, 어메이징해 진짜 제드 맥칼럽. 자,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질문 주신 거는 이런 식으로 검색이 가능하고요. 예, 황리치님 질문 주신 건 이제 시장에 풀린 거 그리고 에스크로에 남아있는 것도 궁금하시다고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데이터 API 가면은 XRP distribution이라는 게 있어요. 예, distribution이 있는데 그거를 활용하시면은 원하는 거 뽑아낼 수 있어요. 어디였지? 눈에 왜 안 보이죠? 눈이 나빠졌나요? 왜 안 보이지? 어? 여기 있다. 아이, 깜짝이야. 네, 요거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대로 한번 해볼까요? 데이터 리플.com에 요거 API로 이렇게 호출을 하면은 아우 예. <laughs> 예. 여과 없이 JSON 형태로 나오니까 안 되겠죠? 이거 좀 query를 만들어야 될 것 같네요. 이것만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렇게 또 만듭니다. 만들고 파라미터 값을 이용해죠. 스타트를 오늘날로 하죠. 2020년 아니다. 가장 최근 2월 1일부터 합시다. 0시 0분 0초 하고 네. End 왜 이렇게 안 보이죠? 눈이 침침한가? 그래서 2월 20, 23시 59분 59초 잡아주고요. 기간을 설정해주고 그리고 limit는 그냥 1000으로 잡아주고요. 보기 편하게 포맷은 여기 CSV 여기도 나와있죠? CSV나 JSON 가능하다. 요거 만들어서 누르면 나와요. 보기 편하게 CSV로 떨궈 줄 거고요. 우리는 이거를 엑셀로 펴보면 쉽게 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자, 날짜별로 이렇게 나와있죠. 자, 예를 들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쭉쭉쭉 확대해서 보면은 2020년 2월 9일 0시 0분 0초 기준으로 총 total supply는 transaction cost로 날아간 걸 빼면은 보기 편하게 이것도 1000단위로 끊어놓고 보죠. 자, 보시면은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999억, 9108만 3433개가 남았네요. 예, 지금 보시면은 한 주 동안에 한 5,000개 정도가 줄었죠. 그러니까 transaction cost로 빠졌다는 거예요. 5,100개 정도가. 예, 이런 식으로 줄어서 오늘날 한 900만 개 정도 XRP 레저가 시작한 후에 transaction cost로 900만 개가 사라져 있는 상태입니다. 소각돼서. 자, 그리고 지금 distribute, 이제 시장에 풀려 있는 걸 얘기해요. 풀려 있는 거는 437억 3,477만 6,327개라고 돼 있죠. 그리고 2월 2일 거, 한 주 전 거죠. 비교하면은 대략 2,600만 개 정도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 주 사이에 2,600만 개가 시장에 나왔다는 거예요. 아까 보신 것처럼 제드가 팔고 그 다음에 뭐 리플사가 이제 direct sale로 판매하거나 그러면 그거 합쳐서 2,600만 개가 되겠죠. 한 절반은 제드 거가 되겠네요. 제드도 꽤나 많이 팔았죠. 이번 달에 벌써 220만 개, 아니 2,200만 개가 팔았으니까. 그렇고요. 그리고 분산 안 된 거, 리플사가 hold하고 있는 거 얘기하는 거죠. 어차피 이 hold한 거에는 제드 물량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에스크로에 묶여 있는 게 497억 개 남아있고요. 보시면 한 주 만에 지금 에스크로가 거꾸로 늘었잖아요. 이게는 뭐냐면 이번 달에 풀린 에스크로 다시 집어넣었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한 9억 개 늘었죠. 다시. 그러니까 1억 개 남기고 다 집어넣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요거를 보시면 돼요. 이런 것도 다 public 블록체인이니까 조회가 가능한 거죠.
자, 이거 닫고요. 이거 이제 충분히 설명드린 것 같고 다음 거 보겠습니다. 피라냐 잡으러 아마존 가자고 데빌님 하셨는데요. 피라냐 뭐예요? 먹는 건가요? 물고기인 건 알겠는데 뭔지 모르겠네. <laughs> 자, 존님이 16이라고 적었는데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고요. 자, 최인규님이 미래를 보는 해안. 요즘은 뭘 하시나요? 하는데 데이비드 슈왈츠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글쎄요. 데이비드 슈왈츠 맨날 트위터나 하고 있겠죠. <laughs> 일도 하고 있겠고요. 근데 트위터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많이 하고 있죠. 자, 그리고 하드마님, XRP에 대한 설명 잘 들었습니다. 크드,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전에는 상용화되지 못한 이유가 단순히 은행 및 기업에서 예전부터 사용되어 오던 게 이윤 추구와 또 다른 변화 추구가 싫어서 그렇다고 봐도 되나요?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예. 뭐냐면은 리플사가 예전에 얘기했던 게 왜 안 됐냐면은 개인정보 문제. 왜냐면은 DEX를 활용하는 리플게이트를 활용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public ledger잖아요. 모든 게 노출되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정보 이슈 때문에 싫다. 이거 또 하나 뭐죠? XRP라는 암호화폐. 예. XRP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XRP가 암호화폐인 게 문제죠. 예, 규제상 은행이 이걸 직접 취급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너무 큰 거죠. 그러니까 쓸 수 없다는 거죠. 이 두 개가 걸리니까 못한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리플사가 아, 이 전략은 이것 때문에 막히는구나. 시중은행들이 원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바꾼 게 바로 리플 네트워크란 거죠. 예. 그래서 지금은 그 명칭 자체가 convergence 돼서 사라졌지만 예전에 뭐 xCurrent도 있고 Payment Solution이죠. xRapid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별도의 폐쇄 네트워크를 따로 만들었죠. 리플 네트워크라고. 그래서 그 이후에서야 이제 은행들이 쓰기 시작한 거죠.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버더레인보우님 질문. XRP 유동성이 증가하면 가격은 꼭 상승하네요. 유동성이 증가해도 XRP 가격이 상승하지 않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질문 주셨는데요. 좀 더 보고 나서 이제 답변 드릴게요. 타 유튜브 방송에서 가치와 가격에 대해 듣다가 궁금해졌습니다. 그 유튜버는 XRP 현재 가격이 낮더라도 리플사가 일을 잘하고 있으므로 리플사 가치가 올라가면 XRP 가격도 자연히 올라가게 된다. 이런 논리였습니다. 예, 이거는 바로 짚고 갈게요. 자, 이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 리플사도 그 얘기를 하지만은, 자, 증권 이슈 문제 때문에 이런 비유 많이 쓰잖아요. 리플사는 그냥 컴퍼니고 XRP는 리플사가 사용하고자 하는 화폐지 우리 그 자체, 우리 주식이거나 그런 게 아니다. 예. 그렇게 표현을 하면서 이 비유를 하죠. 중동에 있는 석유회사가 파는 석유가 그 회사의 주식이냐.
예, 이 비유를 하죠. 실제로 그 비유 많이 했습니다. 여기에서도 보신 것처럼 리플사가 얘기하는 거는 지금 그 부분도 있는 거예요. 그 석유회사에 만약에 주식이 올라간다고 해서 회사 가치가 올라간다고 해서 그 회사가 판매하고 있는 석유의 가격이 올라가나요? 아니죠. 석유는 그 석유 그 자체로 시장에서 얼마나 수요가 있는지, 뭐 예를 들면은 그 수요의 변수를 주는 게 뭐 정유 시설 같은 게 파괴돼서 시장에 석유 공급이 잘 안 됐대. 이제 수요는 많은데 그럴 때 이제 가격이 올라가기도 하죠. 공급에 차질이 생기니까. 예, 뭐 어디 뭐 석유가 많이 나는 나라가 뭐 미국이랑 마찰이 나서 뭔가 분위기 안 좋아갖고 막 싸우기 시작한다. 그래도 막 올라가죠. 공급 문제 때문에. 예, 또는 시장에서 이제 석유를 쓰고 싶어하는 뭐 새로운 산업이 생기거나 그러면 그 수요가 갑자기 창출돼서 늘 거 아니에요. 그럴 때도 석유 가격이 올라가고요. 그러니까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석유의 가격은 시장의 수요에 달려 있는 거죠. 예, 리플사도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 회사랑 별개란 얘기예요, 지금. 그래서 이 논리는, 예, 이거는 완전 틀린 얘기고요. 이런 논리는 리플사의 주식의 경우는 맞다고 생각됩니다. 리플사 가치가 올라가서 시리즈 C 투자도 받고 상장되어 기업 가치가 올라가면 당연히 주식도 오르게 될 텐데, 똑같은 얘기를 하셨네요. 제가 설명드린 거랑. 마찬가지로 레인보우님도, 예, 주식이 아니에요. 꼭 그렇다고 보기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예. 그쵸? 레인보우님이 얘기했듯이 저 역시도, 예, 리플사 가치가 올라가는 게 XRP 가치가 같이 오를 거다. 이거는 틀린데, 리플사가 일을 잘함 이렇게 얘기해 놓으신 거 있잖아요. 일을 잘함이 만약에 유동성 증가라던가 XRP bridge 볼륨을 창출하는 그 일을 잘하는 거면 XRP에 연관이 있겠죠. 예. 그 선순환 사이클은 제가 많이 설명드렸으니까 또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예, 유동성이 스타트 되면은 이걸 바탕으로 수요인, 예, 5대 수요인 볼륨이 창출될 거고, 이게 창출되면은 마켓 메이커들은 시장 창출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본인들이 오더 북을 제공하면은, 예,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여기서 수요가 또 만들어지죠. 예, 그래서 이게 돌고 돌아서, 예, 하나의 시장을 규모를 만들어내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외환시장과 똑같아요. 외환시장도 이런 구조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격이, 예, 오른다, 이 모델을 만든 건데 꼭이라고 얘기하긴 힘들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예, 기존의 외환시장 모델로 봤을 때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은 아무래도 기존에 없던 그런 뭐랄까요, 존재를 썼잖아요. 암호화폐라는 걸 썼잖아요. 기존의 법정화폐라는 걸로 이루어진 외환시장과 동일한 게 아니라 얘는 법정화폐가 아닌 암호화폐로 똑같은 모델링을 만든 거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외환시장에서는 서로 동등한 조건에서 그냥 페어링이잖아요. 나도 법정화폐, 너도 법정화폐. 예, 시장 영향력은 다르겠지만, 근데 XRP 같은 경우는 컨셉이 다르거든요. 내가 브릿지다.
내가 세상의 중심이다. 약간 이런 컨셉으로 나왔기 때문에 기본 모델과 뼈대는 외환시장의 모든 것들과 비슷하지만 새로운 소재인 암호화폐를 썼다는 점, 그리고 약간 그 뭐라 해야 될까요? 지금 얘기한 컨셉 자체도 약간 기존에 없던 새로운 컨셉을 만들어서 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동성이 증가한다고 해서 꼭 상승한다는 보장은 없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사람들이 저한테 목표가가 얼마입니까? 질문할 때 제가 드린 답변이 항상 그거였죠. 똑같이 외환시장에서의 모델링을 똑같이 만들어서 갖고 왔는데 그 외환시장과 본인들이 만든 이론상을 볼 때는 당연히 유동성이 늘고 볼륨이 생기고 그러면은 수요가 생겨서 가격이 오르는 건 맞을 텐데 그거를 직접적으로 확인해야지 확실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 목표가는 없지만 그걸 확인하는 게 내 목표고, 그게 확인되면은 나는 길게 존버할 생각이 있다. 이 얘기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질문 주신 부분은 그 얘기를 설명드리면 확실하게 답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답변 드렸고요. 태미님이 상상을 초월하는 시장 마켓 감사합니다 말씀 주셨는데, 그쵸. 시장 규모에 대해서 그때 외환시장이라던가 무역금융 관련된 거 말씀드린 거에 대한 댓글을 달아주셨나 보네요. 자, 그리고 이어서 태미님이 또 <laughs> 댓글 주셨네요. 예, 월요일인데 수고하셨어요. 늘 감사하게 경청하고 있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길 말씀 주셨는데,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세요. 요즘 바이러스 때문에 분위기가 별론데, 자, 건강을 우리 개개인들이 잘 챙겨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무탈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자, 그리고 <laughs> 이어서 태미님이 또 정말 재미있고 흥미진진했다고 말씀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재밌으셨다니까. 자, 그리고 괴상한 코인 나오지 말고 XRP 쓴다고 확정났으면 좋겠다. 그러면 좋겠죠. 그래서 댓글 여기까지 해서 제가 답변을 못 드렸던 거는 다 이제 말씀을 드린 것 같네요. 확인을 했습니다. 여기까지고요.